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뇌신의 스펙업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아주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나 진짜 바보인가봐요. 아, 나 클래스 체인지 영상을 찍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막 이 차 저차에서 이제 클체 해보겠습니다 하면서 클체 티켓을 딱 들어갈라 그랬는데 순간 헛게 보인 거예요. 아니, 이게 같은 보라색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걸 구입했어. 진짜로. 아무튼 이렇게 했고 가봅시다. 어? 아! 그래서 티켓값 삼천 다이아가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영상도 지금 멈춰있는 상태예요. 녹화하다 멈췄어 지금. 그래서 일단 클체 티켓값을 하기 위해서 초필살기 써야죠. 암살군의 증표가 만 팔천 개 있어요. 이걸 안 만들고 있었어요 사실. 왜 안 만들고 있었냐? 내 자신을 믿을 수가 없거든요. 제작하면 뭐합니까? 맨날 홀라당 팔아먹는데. 이번에도 그럴 것 같아가지고 제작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한 번에 다 만들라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클체 티켓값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축복을 발라서 파는 게 잘 팔리겠죠? 축복은 또 기가 막히게 팔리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스펙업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명코 상자 까겠습니다. 부캐 있던 거 코인 옮긴 건데 전부 하면은 오십만 개, 그리고 이벤트로 받았던 코인 상자 스물다섯 개까지. 혹시 여기서 오십만 개 한번 터지면 모든 걸 용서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요 구독자 형님이 세 개씩 까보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세 개씩 까보라고. 그래서 한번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세 개씩. 아, 아, 그나마 좀 낫다. 아, 세 개가 정답이구나. 나 십만 개 이번에 처음 나온 거예요. 어, 그런데 마지막 네 개. 십만 개 또 나왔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렇게 해서 명예코인 이백사십구만 개인데 여기서 발키리 바로 구입해서 이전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썬더마크 미스틱이랑 고민을 좀 했는데요. 일단은 이전스라는 말이 듣고 싶어요. 썬더마크 미스틱 같은 경우는 기르썸 뇌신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후기 조만간 올리도록 할게요. 아우, 나도 이전스다 이제. 씨. 좋습니다. 솔직히 데미지 감소 무시랑 스턴 적중은 저는 싸움을 안 하니까 상관없는 거고, 사실상 이거 배우면서 사정거리 증가한 게 전부거든요. 그리고 이 스킬들 사정거리랑 그래도 두 칸보단 세 칸이 좋지 않겠습니까? <laughs> 한번 가봅시다.
음, 어, 그냥 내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 이제 하나 남았네요. 명코 육백만 개 모아서 클체 가야죠. 오백오십만 개만 모으면 되는데 뭐 하다 보면 모으지 않겠습니까? 할 거 다 했고요. 마지막으로 한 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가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 불운함 한 방에 역전 가겠습니다. 할 수 있다. 갑니다. 제발. 썬더! 진 거 같은데? 아, 나왔으면 드슬이었는데. 우울함 백 배. 그런데 또 이렇게 생각하면 나쁘진 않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나쁘지 않냐면, 일단 확정하고 지금 중복 나오는 바람에 중복 두 장이잖아요? 스페셜도 일부러 중복으로 찍는 거야. 그렇게 해서 중복 세 장이야. 그리고 다음 티제이 때까지 설마 한 장 안 나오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또 정신승리가 가능한 부분인데, 개소리 그만하고 편집 후딱해서 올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쌍번개였으니까 오늘 영상 올려가지고 밸런스 맞추는 게 좋겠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